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띠드버거 한 마리가 가는 날입니다. 우리 임보 애기들이 강태야. 얘네 진짜 귀여운 게 저 끝방을 진짜 자기네 집이라고 생각하고 우리를 세입자로 쓴다? 우리 애기가 간다. 아들내미가. 우리 공주가 남았어요, 공주. 공주 이제 우리가 잘 책임져줘야 돼. 외로울 수도 있잖아.
아, 여러분, 저희 감사한 말 한번 드리고 싶어요.
응.
저희가 이렇게 임보를 이제 하게 됐잖아요.
응.
당연히 좋은 취지로 하게 됐는데, 저희가 안산 유기견 보호센터
한국야생동물보호협회.
엄청 많이 이제 사람들이 알게 돼가지고 많이들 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응.
너무 미안해요, 저는. 왜냐면 3기 친구들한테 진짜 신경 못 쓴 게 계속 한이 돼요. 그래가지고 뽀뽀 한번 해줘야 되겠다. 어디 갔니? 일로 와. 여기는 여자아이고. 일로 와. 아이고, 어디 가니? 일로 와. 오셨습니다, 여러분. 잘 가렴, 우리 왕자야. 왕자 방문 닫혀가지고 당황스럽.
그 애기가 남자 애기야. 편하게 앉으세요.
아이고.
어머, 어머, 바로 저렇게 누워있네?
우리 집에 갈까?
어머, 어머. 내 성격이 진짜 좋더라고요.
가비.
치즈 애들이 성격이 좋대요.
우리는 어떻게 된 게 뭐 키우면 꼭 암컷이에요. 그러더니 이번에는
그래서 언니가 남자 애기 키워보고 싶으신 거예요?
응.
이름 정하셨어요, 혹시?
네. 뽀요.
아, 뽀! 맞아, 맞아, 맞아.
뽀.
뽀라고.
아니 궁뎅이는 여기다 딱 붙이고 손만. 이?
언니는 저희를 아셨어요, 원래도?
아니요, 저 인스타 보다가 알게 됐어요.
그때 알게 된 거예요?
네.
근데 품바 이름 어떻게 아셨어요?
아.
구경하다가 유튜브 채널 <laughs> 타고 들어가가지고.
품바.
이게 임신한 거예요? 살찐 거예요?
<laughs> 얘는 항상 임신 의심을 받긴 하는데 살찐 거예요.
잘이야, 잘.
<laughs>
언제 언제 맞춰야 돼요? 집 가서 적응하고 일주일 있다 해도 되고.
다인 좋아? 애기 가서 박수 치는 거야? 잔치야, 잔치. 아이고 자, 아이고 자, 아이고 자. 왜 그렇게 딱 붙었어, 언니한테?
그니까요. <laughs> 나 뭐 없어.
<laughs> 일로 와, 타이완이. 응, 공주가.
아이고 만져달라고 막 비비고.
근데 얘 안 그러는데?
응.
뮤? 너무 좋으신 분인가 봐요. 애들이, 쟤는 잘 안 나오거든요, 얘는?
음.
뽀, 이름도 귀엽네. 그 애기 형제는 망고예요.
안녕.
한 친구.
너한테 화학 걸렸어, 방금.
맞아요.
아저씨는 이제 아는 척하지 마세요, 이거 아니야?
잘 살아.
조심히 가세요. 현데 두 친구는 다 입양이 갔고, 좀 애기 이제 그랬어. 이제 이 친구만 남았어요. 지금 친구가 간 지 두세 시간밖에 안 지났는데 외롭다고 원래 안 그러는데 우네, 문 앞에서. 임보할 때 진짜 마음 찢어지는 게 한 마리 남았을 때. 여자 애기거든요. 근데 애교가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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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여러 마리가 형제들끼리 있으면 저 끝방에서 명길아! 명길아! 너 왜 나왔어? 어떡해. 어머 어머, 왜?
어떻게 나왔어, 명길아? 여기 명길이 있으니까 외롭지 않을 거야. 이게 같은 형제예요. 이 같은 형제인데 이 크기 차이 봐. 2배 차이가 나버린다고. 너 이름 뭐 할래? 명자? 명자 명길이 할래? 이다이 왔다, 이다이 왔다.
어?
왕! 엄마 아는 척도 안 하는 것 봐. 얘는 어린이집 갈 때도 아는 척 안 하고. 다 이게 뭐야? 이게 다 이제 어제 언어치료하고 수업하고 노는 놀이를 저희가 또 똑같은 거를 구매를 해가지고 가지고 놀고 하거든요.
다 우리 그 전에. 우와, 다시 뚜껑 닫아줘야지.
또 싸우겠다.
또 한바탕 하겠네. 다이나 언니 노는데.
이거 하나 더 이제 나중에는 2개 사야 되겠다.
당근 씻어주세요. 이렇게. 씩씩씩씩. 당근 여기 있잖아. 당근 이렇게 씻어주세요.
다이 입장에서는 다인이가 참 귀찮겠죠?
아, 이렇게 씻어서, 수수 씻어서 여기 담아줄래요?
옥수수 진짜 맛있겠다.
아, 감사합니다. 냠냠냠냠.
아, 얼굴 떴어!
<laughs>
<laughs> 명길 엄청 기어다니더라고.
좋은 거 조금 밀고 가겠다.
응. 명길.
냠냠냠 냠냠.
아유, 몸이 쉽게 너대로 안 움직이지?
우와.
너도 지금.
달달달달달.
이건 다 강급이야, 강급. 힘이 안 나는구나, 너가.
3월 1일까지. 영유아 금지. 서류는 어린이집 보내주세요. 8월 22일.
근데 우리 입양 진짜 신중하게 보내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근데 그 혼자 사시는 분한테는 안 보내고 젊은 언니들을, 젊은 오빠들 안 보내요. 그리고 애기가 있어도 초등학교 고학년 정도 된 집들. 명길이 컨디션 좋아지면 씻겨야지. 에휴, 진짜. 너 진짜 좀 먹어라. 누가 이렇게 대충 먹어, 음식을. 너 이거 다 남기잖아? 나중에 죽으면은 이거 다 말아준다. 똑같은 음식. 아침에 배가 얘가 고파하긴 하거든요? 시원찮게 먹을 뿐이지. 근데 고프면 나보다 먼저 눈 떠 있어.
한번.
응. 얘 지 분유 먹고 싶어서 왔다. 근데 이거 먹으면 너 설사하면 어떡할 거야? 너 건사리 먹잖아. 다이 엄마 아야 고양이 물티슈 하나만 줘. 고마워. 우리 다이도 돕고 있는 명길이 케어. 강태야, 있잖아, 우리 쇼츠 보면 우리 집에 다혜가 제일 차별하고 불쌍하다고 그런 댓글을 주기적으로 다시는 분들이 많다.
응? 응. 아이가 제일 불쌍해. 이 소리 들으면 내가 화가 나.
우리는 자식이 둘이잖아요.
아이.
근데 누굴 막 차별하고 이런 걸 둘째치고 강태가 다혜에 대한 애정도가 되게 높아요, 다혜한테.
짜자자. 빵!
우리 예전에 그랬잖아. 동물을 워낙 많이 키우니까 애기 태어나면 동물 찬밥된다 그런 식의 말이 많은데 왜 꼭 누가 태어나면 그렇게 찬밥, 차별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 우리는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인 것 같아. 난 내가 봤을 때. 뭐 못 나누는 분들도 있죠. 근데 그러신 분들은 동물 한 마리 키우고 애 낳아도 한 명만 낳으면 되니까.
다혜가 지금 계속 저거 그 롯데리아 콜라를 달라는 거야.
응. 콜라 먹어봤어?
살짝 먹더니 표정이 그래갖고 이거 아빠 거라고 하니까
응. 놀래?
예.
어.
이거 먹어봐야 돼.
우와! 왜? 그냥 먹을 거야?
제가 카페에서 저는 커피를 못 먹는 사람이니까 먹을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아, 케찹!
쉐이크나 초코, 아이스 초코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아, 케찹 없다고.
제가 다이어트 때문에 못 먹어요.
케찹! 아, 맞아. 케찹!
말 잘하네.
찐뽕!
심으려 온 건 아니었지? 그래도?
어떻게 찐뽕이 앞비가 되지? 정말.
저희는 조금 가족형인 집으로 보내고요. 집안에 어머니 아니면 아버님이랑 전 무조건 통화를 해야 되고, 그렇게 해가지고 어머니랑 아버님이랑 통화했을 때 이 가정에는 보내도 되겠다 하는 가정에 보내고 있고, 이 친구도 가족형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공주님도 입양을 빨리 갈 수 있도록 여러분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명길 완전 지금 밥 많이 먹었어. 얘가 입맛이 때에 따라 달라서. 뭐야? 뭐야? 옷 산 거야?
What's up? What's up?
오, 뭐야 이다인?
이거 친구한테 받은 거.
아 진짜?
어.
너무 귀엽다.
What's up?
그러고 보니까 파란 색깔 배경지에 어울리는 좀 사러 가자.
응.
얘네들 사진 찍으러 가거든요. 이다인 과일 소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인아 안녕. <laughs> 그렇지, 안녕. 근데 너는 진짜 내가 진짜 심사에 심사에 심사를 다 거쳐가지고 제일 좋은 집 보내야지. 물론 다 좋은 집을 갔지만 이렇게 하나씩 남았을 때가 너무 마음이 아파요. 명길이랑 같이 있자.